아, 그럼 그게 약간 사이에 보내주셔야 돼요. 네네. 네.
이번 역은 철산, 철산.
아, 오는데 배가 중간중간에 계속 아파가지고 중간에 내릴까 하고 마음 먹으면 또 안 아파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집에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제, 어제 새벽 세 시 반 정도까지 먹었나? 그래서 좀 얘기를 많이 하면서 먹어가지고 그때까지 먹으니까 아침에 일어나니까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 아, 그래도 배 안 고프다 이러고 나왔는데 집에 거의 다 오니까 슬슬 허기가 지네요. <laughs> 그래도 오랜만에 외박이라서 재밌었습니다. 이제 다시 일해야죠.
야, 트럭 이렇게 좋냐? 어, 차 좋네. 야, 진짜 진짜 이거 진짜 스트레스였는데. 어우, 잘해놨네. 어우, 고용 세팅 잘해. 야, 무슨 엘피지 충전 고용 세팅 잘해.
싫어. 출근 안 할래. 하지마. 때려쳐. 때려칠까? 오늘은 시월 일일 공휴일이어가지고 오전 수업을 잡았거든요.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수업할 거라서 아침부터 출근합니다. 좋은데 싫어. 밖에 비가 와서 오늘 좀 쌀쌀하더라고요. 여름쯤에 샀던 폴로 맨투맨인데 이 안에 야키모라서 요거 입었고요. 밑에 셔츠 둘러주고 청바지 입었습니다. 비가 와요, 비가. 짱 선선해요. 오늘도 준비하는데 오전 출근이기도 하고 어제 화장을 대충 했는데 얼굴이 되게 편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화장은 좀 연하게 하고 나왔어요. 이모가 바나나 아니다. 이모가 고구마빵 사줘서 고구마빵 가지고 왔습니다. 계정 써?
예.
누구 거야?
현석.
<laughs> 너 왜 남의 걸 써?
저 어제 쓰지 말라요.
얘들 저번만큼 알찬 놈들만 준비해 주셔가지고 오답노트 빨리 써 그냥.
아니 그게 없어요. 그 그 그게.
그럼 다시 풀어야겠다.
아니 제 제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없어졌으면 내가 잘 챙기라고 기출은 다 돌려주는데. 음, 숙제 내고 들어오세요.
일 분.
알겠어. 일 분, 일 분.
너희들 과학 갈 거야? 오늘 화학이잖아.
가야지 어떻게. 아, 나 화학?
가야지. 째잖아.
나 쟤도 상관없는데.
화학 다 있잖아.
왜?
선생님 잠깐만 그 귀를 막아주시겠어요?
네.
<laughs>
이 씨발.
욕했는데요?
아니, 화나겠어?
아니요, 저 아무 말도 안 해도 저 찔린 거예요, 그냥.
이분의 일. 그럼 일의 우극한은 이분의 일보다 작지. 일의 좌극한은 이분의 일보다 크지. 그럼 여기서 다 끝나서 애들 보냈는데 저는 자료 만들 게 남아서 이거 다 끝내고 집에 가려고 남아서 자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 애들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테스트를 볼 거예요. 그 테스트 볼 거 이미 한번 풀었던 거긴 한데 뭐 백 점 맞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답안지를 올려주고서 이대로 공부라도 해와라 이렇게 올려주려고 답안지를 만들고 있어요. 음, 오전부터 출근하니까 너무 피곤해서 집에 와서 밥 먹고 한 시간 넘게 누워있다가 이제야 조금 살아났어요. 오늘 몰골이 너무 별로네. 살아난 김에 택배 온 것들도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잠옷 세 개가 왔는데요. 이건 제가 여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었던 오프아워의 잠옷입니다. 전 집에 오면 웬만하면 바로 편한 옷으로 갈아입거든요. 그래서 잠옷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딱 가을에 입으면 좋을 만한 것들이 왔잖아. 가을이니까 긴팔, 긴 바지로 되어 있는 잠옷이고 얘는 스트라이프 패턴이고 가슴 앞쪽에 포켓이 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스트라이프 컬러는 그레이, 연한 그레이 컬러입니다. 또 마음에 드는 점은 이 카라 부분이 둥글둥글해서 좀 귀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잠옷인 것 같고요. 여기 소재가 맨살에 닿아도 부드러운 소재여서 여름에 입을 때도 되게 잘 입었고 제 것도 사고 남자친구 것도 사고 지영이한테도 제가 하나 선물로 줬었거든요. 바지도 같은 패턴이고 간혹 잠옷 바지에 주머니가 없는 것들이 있어요. 마침 제가 딱 입고 있는 게 잠옷 바지인데 주머니가 없단 말이죠. 이게 또 은근히 불편한데 얘는 주머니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깔끔한 배경에서 찍고 싶어서 엄마 방으로 들어왔고요. 저는 잠옷은 오버핏으로 입는 걸 좋아해요. 잠옷 빨면 줄어드는 잠옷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잠옷인데 딱 핏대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한테 널널하게 맞아야 집에 있을 때 되게 편하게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지난번에 제가 여름 잠옷으로 라지 사이즈를 했었는데 그게 생각보다도 많이 커서 이번에는 M 사이즈로 골라봤어요. 이런 핏입니다. 제가 지금 백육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런 느낌. 전 이 패턴 컬러랑 이렇게 배색 들어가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예쁘다. 얘도 커플로 입으면 완전 예쁘겠다. 그래서 소매 쪽에는 이렇게 자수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나머지 잠옷들은 이번 브이로그에서 못 입는다면 다음 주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이걸 좀 뽕 뽑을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까지 소파에 퍼질러져서 누워 있었는데 사실 오늘 그럴 때가 아니거든요. 오늘 화요일이니까 내일 또 교육이 있어. <laughs> 진짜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교육인데 <laughs> 내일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안산에서 교육이 진행해요. 그게 면접 참관이에요. 이번에는 첫 참관입니다. 제가 가르쳤던 고삼 학생 두 명이 학종으로 원서를 넣었는데 그 아이들의 생기부를 본 다음에 거기에서 면접 질문이 나올 만한 것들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아이들한테 예상 문제가 이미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아이들이 직접 답변을 써와서 저희 컨설팅 해주시는 영어 부원장님이랑 이미 아마 얘기가 되었을 거예요. 이건 이렇게 답변해라. 조금 더 뭐 보충해와라. 이런 식으로 컨설팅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그거를 내일 저희가 참관해서 어떤 식으로 아이들이 답변을 하는지, 준비한 대로 잘 하는지, 혹은 또 뭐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이런 거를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야 하는 일은 그 아이들의 생기부를 꼼꼼히 살피고 올 것. 내가 직접 예상 문제도 뽑아보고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다 이런 거라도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하고요. 그 뒤쪽으로 처음에 만들어 놓은 파일에 아이들이 추가 프린트를 더 가져와서 한 여덟 문제 정도 더 붙여놨는데 그 추가로 붙인 여덟 문제의 변형 문제들은 아직 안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가능하면 찾아서 이렇게 타이핑 또 치고 답지도 만들고 가능하면 내일이랑 내일 모레 수업 시간에 그 뒤에 추가된 내용만 수업을 할 거고 금요일, 토요일에 이거 전체 테스트 볼 거니까 준비해와라. 이렇게 하려면 오늘 해야 됩니다. <laughs> 아니, 저는 오늘 공휴일이라서 오전 출근으로 잡아놓은 게 힘들더라도 그냥 아침에 출근해서 좀 고생하고 두 시쯤 끝나니까 그때부터 좀 쉬자 이런 목표를 잡아놓은 건데 이게 뭐람. 목요일도 오전 출근이거든요. 똑같이 공휴일이니까 내 생각엔 비슷하게 보낼 것 같아. 근데 어제부터 진짜 이번 영상은 되게 꼬질꼬질한 모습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시험 전주라 그러니까 이해 부탁합니다. <laughs> 진짜 조금만 더 쉬고 시작할게요. 아, 언박싱이 하나 더 있었어요.
짠! 요것은 피브렛의, 이거는 피브레노에서 보내주신 가방입니다. 이 더스트 백 컬러가 완전 샌노랑이라서 귀엽다. 아, 옆으로 왔구나. 어머나! 완전 가을백. 와, 저는 요번에 알게 된 브랜드인데 지금, 지금 들고 있는 이 바게트백 라인이 되게 유명한 브랜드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가 엄청 다양하게 나와서 진짜 막 다른 브랜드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컬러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까 그 더스트 백처럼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또 파랑인데 완전 또 찐파랑은 아니고 조금 더스트 블루 같은 그런 컬러도 있고 뭐 빨간색도 있고 되게 많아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근데 저는 어, 아직은 가을 하면 진짜 딱 떠오르는 컬러가 브라운이잖아요. 근데 이 미들 백 정도 사이즈는 없거든요. 그래서 무난하게 이걸로 골라봤고요. 제가 고른 게 아마 카멜 컬러였던 걸로 기억해요. 미니 있고 미디움 있고 라지도 있는데 라지는 진짜 커서 저 라지 할까 요거 할까 좀 많이 고민했거든요. 워낙에 보부상이니까. 근데 더 잘 들 것 같은 거는 이거 미디움 사이즈라서 이걸로 골라봤어요. 가죽백이라서 좀 무거울 줄 알았는데 우선 완전 가볍습니다. 진짜 너무 가벼워. 그리고 앞쪽에 금색으로 피브레노라는 브랜드가 각인되어 있고요. 지퍼도 골드예요. 음, 안에 이거 컬러도 되게 예쁘다. 이거 보일라나? 보라와 자주가 섞인 컬러거든요? 둘이 너무 잘 어울리잖아. 오픈되어 있는 포켓이 하나 있고요. 그다음 반대쪽에 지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포켓이 또 하나 들어가 있어요. 안에 공간은 되게 넓은 편입니다. 겉에는 깔끔하게 사각으로 떨어지는 가죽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웬만하면 숄더백 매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딱 숄더로 걸치기 좋은 그 정도의 스트랩 길이고 마음에 드는디? 아, 이거 들고 나가야겠다. 이번 주는 딱 가볍고 무난한 컬러에 어디에나 많이 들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이라서 완전 괜찮죠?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있는데 뭐
밥은 꽃게탕. 원래 다 뭐 이렇게. 근데 국물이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꽃게탕인데 꽃게찜 아니에요.
더 줄까요? 너 잘 안 먹어서 내가 국물을 조금 떴지.
조금만 더 주세요. 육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어, 제 인생 요리는 어, 현대식 참치 캐비어 비빔밥.
오, 상상 바뀐 거 생각했던 게 아니고. 응.
저는 비빔 인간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비빔밥처럼 많은 문화 있어요. 한국, 미국, 어, 다른 나라 요리 공부. 솔직히 말하면 제가 한국의 정체성에 대해서 많이 고생했어요. 하지만 제가 열심히 요리할 때 그런 생각을 다 없어지고 그냥 편안하게 한 맛 위해 노력할 수 있어요. 섞어서 한 가지 맛을 만들어요. In many ways, I with raw tuna.
아, 비빔밥. 아, 네, 알겠습니다. 바로 짜겠습니다. 그건 모르겠. 이게 정체성이네요. 얼마나 혼돈하셨을까 이해가 돼요. 진짜 나도 나도 지금 이걸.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제 어렸을 때 굉장히 부유하게 살았어요. 근데 아버지의 뭐 갑작스러운 그 사업 실패로 집안 형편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그 충격으로 인해서 저희 아버지는 이제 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때 그렇게 하다가 엄마가 갑자기 이제 당뇨 합병증이 오신 거예요. 양쪽 눈을 수술하게 돼서 그 국수 삶는 걸 배우게 된 거예요. 저도 모르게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엄마 힘들어하시니까. 자판 뒤에 있는 점포를 하나 사서 확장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그 덕분에 이제 우리 양족 뭐 감사한 그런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했기 때문에 제 인생 요리를 이걸로 정했습니다.
현재까지 에드워드 리님이 백칠십구 점으로 일 위입니다.
지금은 저도 처음 써보는 기능인데 매스홀릭의 시험대장이라고 이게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변형 프린트 있죠? 그 변형 프린트에 또 변형 문제를 여기서 찾아주나 봐요. 이런 식으로 문제 박스가 선택이 되면 옆에 유사 문제로 뜨는데 여기에서 괜찮을 만한 것들 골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다행히 지각 아니다. 팔 분 남고 학원에 거의 다 왔어요.
지금은 면접 참관 끝나고 안산에 친한 동생이 오늘 졸업시험 보러 온다고 해서 같이 밥 먹기로 했어요. 브런치 먹으러 갈 거고 처음 가보는 곳인데 메뉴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가보자 이러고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날씨 엄청 시원해요. 참관 후기는 애들이 되게 어버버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대답을 잘하더라고요. 삼 점대 애들 두 명이었는데 삼 점 초반, 삼 점 중반 이렇게 있었어요. 삼 점 초반 친구가 대답을 더 열심히 준비해오기는 했지만 삼 점 중반인 친구도 그때 성적대를 생각했을 때는 대답을 꽤 잘한 편이었다. 그래서 둘 다 준비를 많이 해왔지만 음, 물론 보완할 점들도 많았지만 어, 그래도 꽤 잘하더라. <laughs> 나 같으면 저라면 탈주했어요. 나 같으면 오늘 하고 다음 시간부터 잠수 탈지도 몰라. <laughs> 원래 뭐 이거 먹었어? 그러면?
아, 뭐, 이거 먹긴 했거든. <laughs> 이거 근데 진짜 먹긴 어.
아, 이거 야, 이거 하나 먹었어? 아, 그럼 이거 하나 먹을까? 그러면 이제 성악 끝나면 아예 다 끝나는 건가?
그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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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무도 안 남아있다? 대박이지.
그러네.
다 졸업했잖아.
맞네 맞네.
아무도 없어.
헐. 오늘 축제인 건 알아?
오늘 축제야?
오늘 축제야. 그래서 나는 오늘 좀 꾸미고 온 게 너가 졸업식을 본다 해서 난 학교에서 만나자는 얘긴 줄 알았어 처음에.
어. 아, 아,
그래서 어 그냥 입고 가려고 하다가 학교 축제면 애들 다 예쁘게 입고 있을 텐데 나 혼자 너무 직장인 티내는 거 아니야 하고 이제 꾸몄지.
아. 아. 어. 아니면 언니 오늘 끝나고 체력 돼?
아, 오늘 끝나고 너 계속 있을 거야?
너 상관없어. 여덟 시에 끝나기도 하고, 어차피 연구실 들를 거기도 하고. 아니, 언니 체력이 돼?
아, 체력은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너무 오래까지 못 놀아.
어, 어. 나 내일, 어, 맞아.
근데 너도 술은 못 먹는 거 아니야? 첫 맞지? 나도 술은 못 먹고.
맞아, 맞아. 그럼 한 시간이나 조금 놀까?
그럴까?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 아, 근데 아는 애들 없었으면 좋겠다.
아, 그니까. 맞아, 맞아.
괜히 그 머스카라.
우와.
짱 크다. 이거는 파티 플래터.
소금빵이야.
어머, 어디서? 아까 거기서?
거기 내가 어 거기 소금빵 때문에 자주 가거든.
헐.
근데 두 개라서 지영 언니랑 딱 간단하게.
어. 이따 저녁으로 먹어야겠다.
응, 응. 언니 뭔가 저녁 도시락 싸왔을까 봐.
고마워. 어, 나 안 싸웠어.
아, 그래?
응.
그래서 그냥 샀어. 맛있게 먹어.
고마워. 잘 먹을게. 아, 나 여기 알아. 늘 always.
알아? 여기 이사 간 거거든. 원래 다른 데 있다가 로맨틱 스탠다드 옆에 있어.
아, 오, 원래. 아, 맞아.
언니 힘들면 안 와도 돼.
일, 아, 알겠어.
아, 말해줘.
일단 연락할게.
아, 아, 아.
혹시 지영이도 간다 하면은 같이 올게.
응, 응. 좋아, 좋아.
안나, 고마워. 잘 먹을게.
이따 씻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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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이야. 진짜 sweet girl 아니냐고. 오케이. 아까 쌤이 풀어보라고 한 문제들이 있죠? 걔네 풀이할 거예요. 펴보자. 십칠가, 십칠 번부터였지? 하나 공개할게. 요거는 너네 학교에서 준 프린트로 쌤이 변형 문제까지 추가해가지고 집어 넣어놓은 거잖아. 학교에서 나눠준 거니까 여기에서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크겠지, 얘들아? 너네 시험 다음 주잖아. 얼마 안 남았어. 오늘 나오고, 금토 나오고, 다음 주 화요일에 부를 거야. 원래 화요일에 안 오는 날인데 수요일 빨간 날이라서 학교 안 가잖아요. 시험 없잖아요. 월요일 반 화요일에 다 오세요. 알겠죠? 화요일에 오시고 그렇게 하고 일요일에 직전 대비하면 네 번밖에 안 남았어. 오늘 포함해서. 음. 그래서 오늘 이거 풀이하면 지난번에 한번 풀이했지, 문제. 하고 오늘 빈 부분만 풀이하는 거야. 나머지 것만. 그럼 전체 다 풀이한 거거든? 그리고 기억 안 날까봐 쌤이 이거 답지 다 적어놨어. 적어놓은 거 파일 올려줄 거야, 톡방에. 그럼 기억 안 나는 부분 다시 보고 공부해와. 모르는 거 질문하시고. 이러고 다음 시간 금요일에 오는 사람 금요일에, 토요일에 오는 사람 토요일에 전체 테스트 볼 거예요. 지금 거기 있는 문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푼다고 생각하면 돼. 다 맞출 생각으로 와야 돼. 우리 풀이했던 거고 한 거니까. 알겠죠? 이거는 그냥 앞에 적혀있는 십칠 번이랑 똑같은 문제예요. 식만 바뀐 거지. 그래서 그때 우리 십칠 번 틀렸던 사람들이 만약에 오답이 잘 됐다면 요거 맞춰줘야 되는데. 에프엑스 줬고 지엑스가 지금 불연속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이거 미지수기 때문에 우리 정확히 얼만지까지 계산 못 하잖아요. 그래서 연속일 수도 있고 불연속일 수도 있는 상황에 일단 가조건 보면 에프엑스가 근을 갖는데 열린 구간 영하고 삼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이거 무슨 정리 쓴다고 했어? 무슨 정리 써야 돼? 근 갖는다.
사이가.
사이값 정리 써야지. 그럼 여기서 우리 찾을 수 있는 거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삼 값은 풀마나 맞불 돼야 되잖아. 부호 반대. 사이에 영 나오려면 곱이 음수다. 요거 하나 써야겠죠. 그리고 뒷부분 너네 어려우면 안 되는데? 뒷부분은 변형 문제를 집어넣은 게 없어.
네?
이엑스가 다 변형 문제고 나머지 번호 그냥 써져 있는 거 학교 프린트랑 똑같이 적은 거야.
아, 저 이엑스가 어려웠어요.
<laughs> 그럼 다행인데, 어? 뒤에 도형 있는 거 모르겠다 하면 안 되는데 학교에서 했을 텐데.
십팔 다시 삼 번 얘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일단 가볼게요. 삼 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에 대한 문제야. 그럼 또 얘가 불연속인 부분에서 g가 영이 돼주면 좋을 거고, 삼 차 함수라는 거 보니까 f가 불연속인 부분이 세 군데 있어야 되겠구나 까지 생각할 수 있겠죠. 이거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 문제 풀기 전에. 누가 죽는 소리를 내?
아니 오늘 열, 열 시까지 여기 있는데 뭐.
박균이요,
음.
그렇게 막 엄청 고프지는.
정말?
어, 뭐야?
어, 뭐야? 왜, 왜, 왜 검정색이야? 헉! 맛있겠다.
오, 이제 화면 안 봐도 구도를 잡을 줄 아는 유튜버가 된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따뜻할 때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laughs>
그래도 맛있어.
음, 음.
언제 먹었다. 거의 무슨 와이파이로 호응해주는 줄 알았어요. 안 먹어보고 먹어본 척한 줄 알고 뭐라고 하려고 돌았는데 데여져 있었어.
내일 아침에 여기 또 와야 된다니. <laughs> 어젯밤에 살짝 후회했잖아. 그냥 저녁에 할 걸 그랬나?
아, 어젯밤에 진짜 피곤했어요.
그치?
음.
아니, 낮에 그렇게 일찍 끝나면 그 뒤를 나를 위한 시간으로 보낼 줄 알았는데, 어, 쉬고 교육 그거 참관 준비하다 끝났어.
음. 쉬다 끝났어. 아, 맞아, 맞아. 뭐 자기가 형보다 못할 것 같다고 막 그러더니 그래서 아니야 그랬는데 그때
응. 생각보다 안 떨어. 그냥 웃음이 문제지.
아니 저희가 있어서 그렇다니까요.
맞아, 맞아.
제가 그래서 안 그래도 처음에 건우 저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랬는데
응. 그러니까 나도 웃고 싶지 않은데 진짜 웃참이 되는 거야. 근데 건우, 응.
그리고 그냥 톰쌤이 웃겨서 미소 지었는데 건우가 그 모습을 보고 웃어요 앞에서. 그래서 웃는 내가 너무 눈치 보이는 거예요 톰쌤한테.
음, 가만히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진짜 계속 입술 깨물고 <laughs> 막 이러는데 그 표정이 더 웃길 거 아니야. 나 내가 방해만 되는 것 같고. 우리 어쩌다 보니까 축제 되게 잘 참석하고 있는 거 알아?
어, 그니까요. 아니 저 차 사면 저희 집에서부터 차 연수해줘야 돼요.
오, 여기 있네. 응. 시, 시승식 해주고. 아, 난 또 시승식 해주는.
<laughs> 무슨 시승이야. 그때 보험 단단히 들고.
도착! 이거 유명해. 오늘도 가을 축제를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그리고 그 막 어떤 사람이 라디오스타인가 나와서 했을걸? 얘는 뭐야? 맞아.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하고 있어. 피곤핑. <laughs> 퇴근핑.
뭐 어쩔 냉장고 이런 거잖아요.
어, 술 냄새. 미친 거 아니야? 와, 길에서 술 냄새가 나.
이럴 수가 있나?
<laughs> 너가 자기야 축제 가자 했잖아? 수업 이딴 거 안 나왔어. <laughs> 귀엽네.
한국에 자꾸 웃으면 안 되는데.
면을 삶아놓은 거 아니야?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깔끔해.
근데 이건 좀 미지근해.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축제 나간, 내가 축제 간다니까 남자친구가 내일 이상한 거 까먹으면 안 돼.
초점이 안 잡혔다. 어, 잡혔다. 오늘도 늦었어, 늦었어. 오늘도 오전 근무인데 근무 끝나고 지영이랑 한강 가기로 해서 꾸미고 나왔어요.
뭘 갖다 줘?
빵!
왜, 무슨 빵? 언니 학교에 언제 납품하는?
나 처음, 어, 이 정도면 진짜 바른 수준. 로션. 쉬는 날 맛있는 거 먹어보겠다고 왔는데 웨이, 웨이팅은 오십팔 팀이고 다른 데 골랐더니 출구 폐쇄돼 있고 완전 순환시대.
응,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기 엘리베이터 있었네.
아, 웃겨. 그러게. 우리 내려갈 땐 있으면 타자. 대홍 샤브샤브.
아니 분명 저희 오기 전에 적당히 먹자고 하죠.
지금은 더현대 와서 쇼핑하고 있는데 이십구 센티미터 갤러리 와서 어, 입어보고 싶었었던 글로니 옷들이랑 얘는 어디 거야? 오로? 반팔은 예쁨. 여기도 글로니. 되게 소재 좋아요. 피곤해.